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5분 특강입니다. 이번 시간은 다가구주택 용도 변경 시 세금 폭탄 맞는다 입니다. 다가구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이 들으시면 아주 귀가 솔깃하고 또 절세에 많은 도움이 되는 내용입니다. 다가구주택의 정의를 잘 알고 계신가요? 다가구주택과 다세대주택은 어떤 차이점이 있나요? 다가구주택은 여러 가구가 살고 있지만 한 사람의 소유주가 이 건물 전체를 소유하고 있을 때 그런 경우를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고요. 다세대 주택은 여러 세대가 각각 분리가 돼 가지고 등기가 돼 있을 때 그런 경우를 다세대 주택이라고 합니다. 연립주택이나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다 별도로 이렇게 등기가 돼 있죠. 이 다가구 주택은 한 사람의 소유주가 전체 건물을 가지고 있을 때 그런 경우를 다가구 주택이라고 하는데요. 이 다가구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이 3층에서 5층까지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다가 어느 날 이 2층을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으로 변경을 했어요. 그래서 2층에서 5층까지 주택으로 사용하게 됐습니다. 자, 용도 변경을 해서 주택으로 사용하게 됐는데, 그런데 용도 변경이 어떻다는 얘기야? 세법적으로 어떤 문제를 가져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다가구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자신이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대부분 알고 계세요. 이분도 이 갑씨도 다가구 주택을 양도하게 됐고요. 양도 후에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 신고를 했어요. 그런데 관할세무서로부터 세무조사를 받게 됐고요. 3억 원의 양도소득세 세금고지서를 받았습니다. 자, 이 다가구 주택은 1세대 1주택으로 비과세 혜택을 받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떻게 3억 원의 양도소득세 고지서를 받았는지 이 갑씨는 납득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세무조사관에게 항변을 했죠. 아니, 다가구 주택은 비과세가 맞는데 왜 고지서를 보내느냐 항변을 했더니 세무조사관의 설명이 건축법을 위배를 했다는 겁니다. 자, 건축법상 다가구 주택의 정의는 이렇습니다. 19가구 이하여야 되고요. 3계층 이하여야 되고 200평 이하일 경우에 다가구 주택으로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런데 갑씨의 경우에는 어떻게 됐었죠? 용도 변경을 했죠. 용도 변경. 그래서 3계층을 사용하다가 4계층으로 이 건물이 4계층이 돼버린 거예요. 3계층 이하를 주택으로 사용하는 경우만 다가구 주택으로 보는데, 이 갑씨의 경우에는 4계층 이상을 주택으로 사용했기 때문에 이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가 없다라는 그런 결과를 가져와서 3억 원의 납세고지서를 받게 된 것입니다. 우리나라에서 이 용도 변경을 해서 다가구 주택을 사용하는 경우는 아주 흔한 경우입니다. 그렇지만 전부 불법이에요. 불법. 불법으로 다가구 주택을 사용하다 양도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이 건물 한 계층 한 채만 1세대 1주택 비과세 혜택을 받고 나머지는 다주택자로 간주가 돼요. 다가구 주택 소유자가 한 층만 1세대 1주택 비과세를 받으면 나머지 층은 어떻게 되죠? 다주택자가 되는 겁니다. 다주택. 만약에 조정지역이라 그러면 양도소득세 중과세가 되는데 조정지역의 다주택자는 양도소득세 중과세율이 무려 30%예요. 거의 핵폭탄급 세금 폭탄을 맞게 됩니다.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불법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고요. 또 불법을 저지른 결과 이렇게 어마어마한 세금 폭탄을 맞게 된다는 것을 아시는 분들은 그다지 많지 않은 것이 정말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 건축법 내용을 잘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3계층 이하인 경우에만 주택으로 사용하셔야 된다. 다가구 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그러면 나는 이미 4계층을 주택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어쩌란 말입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제받을 수 있는 방법은 있습니까? 라는 질문들을 하실 수 있죠. 예, 방법은 있습니다. 원상복구하시는 겁니다. 다시 요건에 맞게 다가구주택 요건에 맞게 원상복구를 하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다가구주택을 소유하고 계신 분들은 소유할 때는 아무런 문제점이 없어요. 나중에 양도할 때 세금 폭탄을 맞는다는 사실을 꼭 숙지하셔서 사전에 양도하시기 전에 전문가와 충분한 세무상담을 통해서 비과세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무사 이봉구의 세무조사 5분 특강이었습니다.